여러분은 이월 이십이일 다케시마의 날에 대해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다케시마의 날은 일본 시마네현이 매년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며 제정한 날입니다.
尖閣列島、竹島、北方領土を守り、日本を悪者として扱っている中国、韓国は心改め、歴史教科書で嘘を教えないようお願いいたします。
일본은 천구백오십이 년을 기점으로 오랜 기간 독도의 영유권을 주장해왔는데요. 앞의 영상처럼 어린아이들에게 왜곡된 역사인식을 가지게 하는가 하면 최근 있었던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 공식 홈페이지 속 일본 지도의 독도를 희미하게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삼월엔 일본의 사회과목 삼십 종의 교과서 검정 과정에서 독도를 일본 고유의 영토로 표기하도록 제정하였습니다. 이러한 일본의 만행에 있어 우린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우리 모두의 올바른 역사인식과 함께 우리 고유의 영토인 독도를 한국의 땅이라고 전 세계에 알릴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중요성과 반비례하게 우리나라 사람들의 독도에 대한 관심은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문제를 독도 교육의 오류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몇 년째 바뀌지 않는 교육 양상과 일반적 정보 전달은 결국 국민들의 독도에 대한 무관심이란 결과를 낳았습니다. 실제 남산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설문조사 결과 설문 참여자의 육십팔 퍼센트가 독도 교육의 개선이 필요하다고 답했습니다. 그 이유로는 독도의 교육 자체 부족, 일시적이고 비정기적인 교육, 학생들의 흥미 감소 등을 꼽았습니다. 이러한 문제가 이어질 경우 미래 세대는 결국 독도에 대한 무관심이 이어져 우리 고유의 땅 독도를 잃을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바뀌어야 할까요? 더 이상 교과서와 영상 자료에 국한된 수동적인 교육에서 멈춰선 안 됩니다. 학생들을 포함한 국민들의 독도 교육에 능동적인 참여를 이끌어내야 하며 그 과정에서 우리가 몸소 독도의 중요성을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시월 이십오일은 독도의 날입니다. 고종 황제가 천구백 년 대한민국 칙명제 사십일 호로 독도를 울릉도 부속섬으로 명시한 날이기도 합니다. 독도를 기념할 수 있는 순간 시월 이십오일을 늘 마음에 새기면서 살아가는 건 어떨까요? 오랜 역사 속에서 대한과 함께한 독도에 대한 관심과 그에 맞는 교육이 우리에겐 시급합니다.